하옵나이다. 아멘. 어, 세상을, 세상의 통치자 예수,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어, 다니엘의 환상 가운데 음, 네 가지 생물을 보게 됩니다. 네 가지 짐승을 보게 되고요. 네 가지 짐승이 어, 그, 이 땅을 통치하는 왕들을 상징하고요. 마지막 짐승은 어, 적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환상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환상 마지막에 또 보는 환상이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보는 환상입니다. 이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위를 다니엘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되니까 어, 이 이후에 읽지는 않았지만 그가 근심 중에 쌓이고 떨, 떨림이 있고요. 그리고 그가 항상 번민되어졌는데 이 본 환상은 그의 마음에 간직되어졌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세상의 나라가 그렇게 강대하고 그리고 마지막 때의 적 그리스도가 믿는 자를 어, 다스릴 권세가 있을지라도 결국에 승리하는 승리는 결국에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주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온 우주와 그리고 세상과 인생을 다스리는 실제적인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보여주시는 어, 그 마지막 환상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구 절부터 쭉 보니 내가 보니 왕자가 놓여 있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본 환상은 왕자에 좌정하고 계시는 분, 그 옷은 희기가 눈 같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머리털은 깨끗한 양털 같고, 그리고 보좌는 불꽃이요, 바퀴는 불붙는, 불붙는 불과 같고, 그리고 심판을 베푸시는 책이 놓여 있는 위엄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 영원한 나라, 영원한 왕권을 가지고 있는 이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이 내용과 동일하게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전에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묘사해 놓고 있느냐면 어, 예수님께서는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요. 그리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리고 머리털은 흰 양털 같고, 눈은 불꽃 같고, 어, 말은 발은 단련한 주석 같고, 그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고, 입에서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같이 빛나더라 라고 계시록 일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십 장에 보면은 그분은 온 바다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위엄 있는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 절부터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은 바로 하늘나라의 보좌에 대해서 다니엘이 보았고요. 이 나라는 실제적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실제적으로 온 세상을 다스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인자 같은 분에게 또한 권세와 능력을 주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통치하시는 이 나라, 그리고 그분은 승리하신 나라를 다니엘은 보게 되고요. 그로 말미암아 다니엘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다니엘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고 그가 세상 가운데 그리고 포로된 종의 신분이지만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정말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실제적으로 통치자임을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요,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생각한 대로 어, 되어지는 일들이 아닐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실제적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모든 권세가 우리가 보여지는 왕들이 가지고 있고 임금들이 가지고 있고 세상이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만 그 위에 좌정하시고 그 위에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요. 성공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요. 우리의 강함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스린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평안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통치자이심을 알 때 우리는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할 때도 겸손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연약할 때도 낭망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온 우주의 통치자, 그리고 지금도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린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 사실만 확실히 믿게 되면은요, 우리는 어떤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고요, 어떤 가운데서도 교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자기 앞에 있는 그 위험 있는 왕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왕 위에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그 세상 왕보다 뛰어나신 분이시고요, 하나님을 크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크게 보는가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작게 보게 되면요, 우리가 이 세상 앞에서도 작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요, 하나님을 크게 보게 되면요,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큰 믿음의 용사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인자로 오셔서 죽고 부활하신 그 사건만 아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리고 그 몸을 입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신 모습이 사복음서에서는 인자의 모습으로 묘사되어져 있는데, 요한이 본 요한계시록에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바로 오늘 구 절부터의 구 절 십 절에 읽었던 그 모습과 동일한 모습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권세와 능력을 바로 그의 손에 있다라고 오늘 다니엘이 기록하고 있고요. 그 기록된 모습이 요한계시록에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인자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위엄 있는 모습으로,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모습으로, 지금 실제하는 모습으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계신 모습으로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어떤 거냐면 다시 한번 구 절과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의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시작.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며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지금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시고요. 지금 이 시기, 이 모습이 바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모습은 위엄 있고 광대하고 크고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있는 모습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있는 모습, 실제적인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그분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세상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권세 가운데 능력 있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판기쯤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동전 넣고요, 내 필요를 넣으면 내 필요가 나오는 그런 자판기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 필요에, 필요에 의해서만 예수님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분을 정말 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통치하는 왕으로, 그리고 우리를 다스리는 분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이 주는 소망과 평강을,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너무나 좋은 일들로 인하여 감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필요하면은 자판기처럼 돈을 넣고 빼는 그 식으로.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런 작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요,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시고요, 그의 권세는 영원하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실제적으로 보시고요, 그분을 실제적으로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심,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만큼 우리의 신앙이 커져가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본 만큼 우리의 신앙의 크기가 결정되어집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이 그 많은 환난과 그리고 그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좌와 하나님의 크기를 보았기 때문에 그런 세상 앞에서 당당할 수 있었고요. 정말 노예의 신세, 포로의 신세였지만 그런 하나님의 백성임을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드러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크기를 본 사람은 그 크기만큼 세상 앞에 당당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곳에 참석한 주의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위엄 있는 모습, 정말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권자임을 보시고 세상 앞에서 좀 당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이김이 바로 여러분들 가운데 승리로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경에 계시되어 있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엄 있는 모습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모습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간절히 바라옵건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그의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엄 있는 모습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보게 되므로 그가 하나님께 헌신한 것처럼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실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보고 앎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헌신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놀라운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실제적으로 알기를 원합니다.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앞에 나아가 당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세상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통치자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 앞에서 평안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사랑하는 성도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그 위엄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